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터키의 이스탄불의 야경 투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찍고 있는 건데, 저는 사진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토크타임을 때리기 때문에 사진에 안 찍혀있는 거는 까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일정표를 살펴보다가 그 일정이 있었던 거를 기억해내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터키 이스탄불의 야경 투어의 경우 일 인당 팔십 유로입니다. 근데 보통 친구와 함께 해외여행 패키지를 가죠. 그렇다면은 백육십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거의 한 이십만 원 정도가 이 야경 투어에 지불을 해야 되는 금액인데, 야경 투어의 일정을 살펴보면은 어, 탁심 광장에서 한 시간 동안의 자유시간, 그리고 무슨 트램을 타고 어디 멋진 야경에 가가지고 맥주 한 잔을 마시는 그런 일정이었어요. 근데 과연 굳이 거기에다가 이십만 원을 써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일단 선택 관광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호텔에 일곱 시 반 정도에 도착을 했는데, 선택 관광을 한 사람들의 경우 아 열 시 반인가 열한 시쯤에 숙소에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일단 그 점을 참고해 두시고요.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아, 그렇다면 나는 택시 타고 내 알아서 여행을 하겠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약간 이 생각을 합니다. 저녁 식사를 했던 장소가 이스탄불 시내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는 단독 행동을 해가지고 숙소를 알아서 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패키지에서 그건 안 됩니다. 무조건 우리가 숙소에 도착을 해서 나가든지 말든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일단 밤의 분위기 어떠냐면, 이스탄불은 차가 굉장히 많이 막혀요. 시내이기 때문에. 차가 안 막힐 때 제가 구글 지도를 살펴봤더니 시내에서 숙소까지 삼십 분도 안 걸렸어요. 근데 차가 막히니까 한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일단은 그걸 기억해 주시고, 시내에서 숙소까지가 한 시간이 걸리죠. 그리고 나가 놀려면은 그 호텔에서 다시 시내까지가 한 시간, 이렇게 두 시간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놀다가 다시 숙소로 올 때 한 시간, 세 시간을 타고 과연 나가야 될까, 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가 호주 패키지 때는 그렇게 여행을 다녔어요. 놀러 갔어요. 많이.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도 가고 가이드 몰래 몰래. <laughs> 근데 일단 이스탄불은 택시가 조금 위험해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단 선택 관광을 하는 사람들, 야경 투어를 가는 사람들은 원래 우리가 기존에 타고 다니던 버스를 타고 이동을 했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밴을 불러서 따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밴을 타고 새로운 운전기사 양반과 같이 이제 숙소를 가고 있었죠. 근데 택시가 끼어들기를 했나 그랬어요. 그러니까 창문 열고 욕설을 하고 싸우는데 진짜 발차기 날 뻔했습니다. 이거를 보고, 아니 우리 그런 패키지 사람들이 태우고 있는 운전기사도 이런 식의 성격을 보이는데 과연 택시를 타고 가다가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여러 가지 블로그 후기들을 봤는데 택시 사기가 많다고 했어요. 물론 착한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사기가 많다는 글을 많이 봤기 때문에 저는 따로 그렇게 택시를 불러서 나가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선택 관광을 한다고 하면은 제가 갔다 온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어디 갔다 오셨어요? 하니까는 일단은 탁심 광장에서 한 시간 동안의 자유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렇게 자유시간이 주어지고, 이 가이드는 물론 가이드에 따라서 다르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이 가이드는 고등어 케밥을 사줬대요. 왜냐면 우리가 고등어 케밥을 먹고 싶어 했거든요. 그래서 고등어 케밥을 사주고, 박명수가 갔던 유명한 카이막집에서 카이막도 먹었다고 합니다. 전망이 좋은 곳에서 맥주를 마시고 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로는 아 물론 돈이 두 명간이 아 백육십 유로라 비쌌지만 그래도 자기는 만족을 했다 이런 사람들도 있었고, 제가 또 다른 분에게 물어봤어요. <laughs> 어땠는지. 그 그분은 불만족스럽대요. 비가 와가지고 춥고 그냥 야경도 그냥 그저 그렇고 별로였대요. 물론 사람마다 다른 그런 특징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숙소에 일곱 시 반에 갔는데 이미 아파서 힘들어서 그냥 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그 선택 관광을 안 한 것에 대한 후회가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 해외에 많이 가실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광장과 별반 다를 게 없다. 이게 저의 결론입니다. 만약에 가시고 싶은 사람은 물론 가도 되죠. 근데 저는 만약에 간다면은 선택 관광을 하지 택시를 타고 가는 것은 조금 힘듦이 있다. 요 정도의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택시 타고 갈 수도 있죠. 그런 사람도 봤어요. 택시 타고 간 사람도 후기를 봤어요. 자기는 너무 대만족했대요. 택시 타고 간 사람들도. 만약에 선택 관광을 하고 싶다면 하셔도 됩니다. 뭐 선택 관광을 하던지 안 하던지 택시를 <laughs> 타고 가던지 자기 마음이니까 본인이 알아서 하기를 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걸 선택하든지 본인이 만족하면 되죠. 해외여행인데, 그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